안녕하십니까. 프라임에듀 학원입니다. 예, 오랜만에 학생부 쪽에 대한 컨텐츠를 유튜브에 올려놓네요. 예, 요즘에 이렇게 좀 온라인 수업이라든지 그런 거 하느라 좀 정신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제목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의 학생부 종합 대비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최근에 발생하고 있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몇십 년 만에 찾아온 국가적 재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IMF 이후에 한 20몇 년 만에 찾아온 국가적 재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그때가 제가 한 20살 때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외국에서 IMF를 맞이해서 그거를 조금 더 뼈저리게 느낄 수 있었는데, 이제 그 이후에 IMF 전의 사회하고 그 이후의 사회가 굉장히 많이 변했습니다. 그 IMF라는 사건을 기준으로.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 분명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되더라도 그 전과는 굉장히 다른 상황을 맞이하게 될 거고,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를 좀 미리미리 생각을 하는 것이 더 좋지 않겠나 생각을 해서 이렇게 좀 유튜브를 좀 찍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신문 기사를 좀 봤는데, 이제 이게 외국에서 나온 신문 기사입니다. 그래서 각 분야의 전문가들께서 이제 어떻게 될 것인지 각자의 의견을 적어주셨는데요. 뭐 예를 들어서 개인주의 약화 그리고 공동체가 강화될 것이다. 전염병을 극복하는데 사회적 협력이 필수적이 되고 따라서 공동체 의미가 더 강화될 것이다라고 사회학자께서 말씀하셨어요. 이렇게 자기 전문 분야에 대해서. 그 다음 이제 이쪽은 종교 쪽이죠. 그래서 종교는 더 이상 이전과 같지 않을 거고, 예배를 본다는 행위가 무엇인지 그 의미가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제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쪽 종교 쪽이 이제 많은 사람들을 이제 한 군데에다가 몰아놓고 예배를 보기 때문에 좀 전염병이 더 빨리 퍼지는 좋지 않은 점이 있었기 때문에 온라인 예배라든지 혹은 명상이 인기를 얻게 될 수 있는 그런 트렌드가 좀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지 않나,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정치 쪽에서도 어떻게 되냐면은 보다 크고 강한 정부가 출현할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이제 이상은 이제 전문가들이 생각하는 것이고, 이제 학생부 종합을 준비하시는 여러분들께서는 자기 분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경제학과라든지, 그 다음에 뭐 이제 의료계열 쪽, 뭐 나는 의사가 될 거야, 뭐 수의사가 될 거야, 예, 뭐 나는 간호사가 될 거야, 뭐 이제 이쪽이라든지, 그 다음에 뭐 생명공학 쪽, 뭐 이런 쪽에 대해서 좀 자기가 연구하고 그 다음에 어떤 자기가 준비할 게 꽤 있습니다.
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 그야말로 한 가지 일부분 예시고, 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또 다른 것이 있으면은 자기 전공과 관련돼서 현재 이 코로나 사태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과 자기 전공과 어떻게든 연결을 시키셔서 좀 이렇게 보고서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작성을 하시고, 또 이런 것들이 분명히 면접에 나올 겁니다. 예, 제가 면접관이면 당연히 물어볼 것 같더라고요. 이제 그런 것에도 좀 연결시키셔서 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나는 경제학과를 가야 된다. 그럼 경제에서는 언제 어떤 문제가 나올 것 같냐면은, 이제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이게 의학적으로도 문제가 되지만은 경제적으로도 더 문제가 됩니다. 그래서 많은 자영업자들이 문을 닫고 있고 불황이 좀 닥치고 있고, 그럼 이 불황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. 그래서 예전에 미국에서 벌어진 1929년의 대공황 극복 방법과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경기 침체 극복 방법을 좀 비교한다든지, 예를 들어서 최근에 이제 이재명 경기도지사님께서 경기도민에게 각 1인당 10만 원씩을 나눠주기로 하셨다. 그게 경기 침체 극복 방법이거든요. 소비를 진작시키겠다는 얘기거든요. 예, 그런 의도가 어디서 나왔고 그걸 경제학적으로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 것인지 좀 그런 거를 조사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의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나라 현재 코로나 대응 시스템이 전 세계에서 굉장히 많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의 좀 어떤 좋은 점, 그 다음에 반대로 이제 반대급부로 이제 단점도 있겠죠. 좀 그런 거를 좀 비교한다든지, 하여튼 그런 게 있을 수 있겠고, 물론 이제 다른 것도 있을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생명공학 같은 경우에는 현재까지 나와 있는 코로나 치료제, 물론 이제 치료제가 완벽하게 개발되지 않았죠. 후보군 이제 어떻게 연구가 진행되고 있고 어떤 것은 어떤 장점이 있고 이런 거를 좀 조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경영 쪽으로는 이제 온라인 마케팅이 주로 이제 활발하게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그러면 이제 기업에서 온라인 마케팅으로 어떻게 집중하게 될 것인지 뭐 그런 것도 있겠고, 그다음에 뭐 기업 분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이런 이제 온라인 쪽에서 혹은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에 그래도 주가가 좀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올라가는 기업들이 어떤 기업들인지, 그럼 그 기업의 뭐 수익 분석이라든지, 그다음에 그 기업의 뭐 재무제표라든지, 그다음에 그 기업의 아이템이 주로 수익원이 현재 시대에 어떤 점과 맞아떨어져 가지고 주가가 많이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오르는지, 이제 이런 거를 좀 조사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경영학과 가고자 하는 학생들은요.
그 다음에 이제 체육 쪽으로 나는 체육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. 그러면 이제 체육 쪽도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. 뭐, 최근에 이제 올림픽 취소됐죠. 여러 가지 주요 뭐 농구라든지 뭐 축구, 배구 다 취소됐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 앞으로 사람들이 많이 할 종목, 이제 야외에서 하는 종목이 주로 많이 하겠죠. 이런 종목을 에서 어떻게 활성화시킬 것인지, 혹은 그렇지 않은 종목은 어떻게 활성화시킬 것인지, 이런 것도 연구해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정말 우리 사회 다방면에 있어서 이 코로나 전과 후는 많이 바뀔 겁니다. 그럼 내 전공 분야에 관련돼서 어떻게 바뀔 것인지 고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통계 쪽, 나는 통계학과 가고 싶어요. 통계 쪽에 요새 완전히 너무나 공부할 게 많죠. 국가별, 연령별, 확진자 수, 뭐 사망자 수, 정말로 우리나라 조사한 것도 그렇고 해외 각각 사이트 들어가면은 정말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통계를 매겨놨습니다. 그러면 각 통계의 뭐 장단점을 비교한다든지, 통계는 너무나 공부할 게 많습니다. 조사할 것도 많고요. 예, 이런 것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교육 쪽, 나는 뭐 교대를 가고 싶어요. 나는 뭐 사범대학을 가고 싶어요. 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온라인 수업 쪽으로 하게 될 것 같아요. 이제 아무래도 학교로 가지 못하니까. 그럼 온라인 수업의 장단점, 뭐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현재 온라인 수업을 위한 툴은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뭐 이제 검사를 한다든지 이쪽 학생들의 능력을 체크할 수 있는 그런 것은 학교 오프라인 수업보다 상대적으로 떨어진다고 생각해요. 그러면은 온라인 수업에서 어떻게 오프라인과 마찬가지로 좀 검사를 오프라인과 마찬가지로 좀 철저하게 검사를 할 수 있을지, 뭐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뭐 그다음에 뭐 컴공 기계공학 이쪽, 뭐 인공지능, 이제 뭐 특히 뭐 의사라든지 이런 게 대면 접촉으로 하는 것보다는 좀 기계로 뭐 이쪽으로 좀 하는 게 좋고, 또 자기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가 이제 의심 증상이 있는데 바로 병원에 가지 못하니까 인터넷으로 진료를 받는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변화된 거기에 대한 기계라든지 그런 뭐 컴퓨터 기술 같은 것이 많이 또 적용이 될 것 같죠. 그래서 그런 쪽으로 어떻게 내가 개발을 하고 그런 쪽으로 내가 어떻게 좀 내 능력을 발전시킬 수 있을지 그런 거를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나는 사회복지학과를 가고 싶다. 그러면 대면 접촉이 어려운 시대에서 이제는 봉사활동을 어떻게 해야 될지, 과연 원격으로 봉사활동이 가능할지, 예, 한계점, 뭐 장단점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좋겠죠. 예, 예. 그래서 이렇게 제가 구체적인 예시를 몇 개를 들었는데, 그러니까 결론은 이겁니다. 그러니까 저한테 나의 전공 분야가 어떻게 변할지, 그 분야가 어떻게 변할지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, 이게 1번이고요.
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것에 대해서 나의 어떤 능력을 키울지, 변하는 것에 대해서 내 능력을 어떻게 키우고 내가 어떻게 준비할 것인지를 곰곰이 생각해서 한번 적어보세요. 그래서 그거를 학원에 가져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각 개인별로 의논하시는 게 학생부 종합을 준비하는 좀 좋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, 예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예, 과제입니다. 그러니까 꼭 해오시고 저랑 또 개인적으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이상 프라임에듀 학원이었습니다.